자, 리더스뱅크 레벨 4 유닛 16 Animal 동물에 관한 내용 읽어보도록 할게. Many songbirds learn to sing by listening to their fathers. 자, 많은 노래하는 새들은 learn to는 뭐뭐 하는 것을 배우다 라는 뜻으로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 있는데, 명사적 용법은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일 수 있는데 그 중에서 learn이라는 배우다 라는 동사 뒤에서 뭐를 배우는지 목적어 역할을 하는 명사적 용법으로 to 부정사가 쓰인 거야. 자, 목적어 역할을 하는 명사적 용법은 뭐뭐 하는 것을로 해석을 할 수 있고, 그래서 합치면 뭐뭐 하는 것을 배우다 라고 해석할 수 있어. 뭐 하는 것을 배운다, 노래하는 것을 배운다. By ing 많이 사용되니까 꼭 외우자. 뭐뭐 함으로써, 뭐 함으로써, 그들의 아빠의 노래를 들음으로써. 자, 이렇게 모방을 통해서 노래를 배운다라고 해, 새들은. 자, 그 다음에 B번으로 가보면 So if they are separated from their fathers and are never taught to sing their own songs, they will only be able to make strange noises. 자, 그래서 만약에 그들이, 자, 여기 be separated에서 be pp 형태 나왔는데 수동태야. 그러면 수동태는 뭐뭐 되다, 뭐뭐 해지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되는데, 자, 그래서 만약에 그 they는 여기에서 노래하는 새들이야. 이 노래하는 새들이 그들의 아빠로부터 떨어져 있으면, 자, 여기에서도 be taught 형태가 나와서 수동태가 나와서 teach는 가르치다인데 be taught는 배우다라는 수동태의 의미가 돼. 그런데 to부정사까지 붙으면 to부정사하는 것을 배우다라고 해석하면 돼. 그래서 해석해보면 그들 자신의 노래를 sing 하는 것을 배우지 못하면, never이 들어가 있으니까 배우지 못하면, 자, 그 노래하는 새들이 아빠와 떨어져 있고 그들 자신만의 노래를 하는 방법을 배우지 못한다면, 이렇게 if절 부사절 이까지야. 그들은 오직, 자, will과 can은 같이 못 쓰지. 그래서 can 대신에 be able to를 써준 부분이야. 그래서 뭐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해석하면 돼. 오직 이상한 소리만 낼 수 있을 것이다. 자, 그래서 이 첫 번째 문장에서 B번으로 첫 번째 순서가 온 이유는 많은 노래하는 새들은 아빠의 노래를 들음으로써 배우는데 만약에 그런 아빠와 떨어져 있어서 노래하는 방법을 배우지 못한다면 이상한 소리를 낼 것이다 라고 연결되는 게 자연스럽지. 그 다음 두 번째 A로 넘어가 보면 However, if they are taught the songs of another kind of bird, they learn them easily and even pass them on to their young. 자, 그러나 만약에 그들이 be taught 명사하면 뭐뭐를 배우다라는 뜻이야. 뭐를 배운다면 또 다른 종류의 새의 노래를 배운다면 그들은 그런 또 다른 새의 노래들을 easily 쉽게 배울 거다.
그리고 심지어는 pass A on to B 하면 A를 B에게 전수하다라는 뜻이야. 그 또 다른 새의 노래를 그들의 새끼들에게 전수한다. In one experiment, a baby bullfinch was raised by a canary. 한 실험에서 자, 아기 멋쟁이 새가, 자, raise 하면 기르다라는 뜻인데 뭐뭐를 기르다, 뭐뭐를 올리다라는 뜻인데 수동태로 be pp 형태가 되어서 길러지다. 과거 시제까지 합쳐져서 길러졌다. 뭐에 의해서 길러졌다? 카나리아에 의해서 길러졌다. Surprisingly, the baby bird learned the canary's song easily. 놀랍게도 그 아기 새는 배웠다. 카나리아의 노래를 쉽게 배웠다. When it became an adult, it even taught its children to sing like canaries. 그 아기 새가 뭐가 되면, 어른이 되면 그것은 심지어, 자, 여기 teach하고 children이라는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가 나왔는데 이럴 때에는 목적어가 to 부정사 하도록 가르치다라고 해석하면 돼. 그러면 그 새는 심지어 가르쳤다. 그것의 아이들에게 뭐 하도록 가르쳤다? 노래를 부르도록 가르쳤다. Like 뭐처럼, 카나리아처럼 노래를 부르도록 가르쳤다. 자, 이렇게 A번에서 보면 그들은 쉽게 다른 종류의 새의 노래를 배우고 그것들을 어린 새에게 전수를 한다라는 내용이 있었는데 그 예가 C번에서 한 실험에서 나왔듯이 라고 하면서 멋쟁이 새가 카나리아의 노래를 배워서 그 노래를 아기 새에게까지 가르쳤다라는 구체적인 예가 나오고 있어. 그래서 순서는 B, A, C로 연결이 되어야 자연스러운 흐름이었어. 자, 이렇게 이 글에서 새의 노래는 본능이 아니라 학습을 통해서 배워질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을 담은 글이어서 잘 준비해서 보도록 하자.